오늘은 어플레이트 일 번 메뉴인 grilled green bean and steak를 만들어 보려고요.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일단 후추랑 소금으로 고기를, 고기를 간을 미리 해놔야 돼요. 결대로 이렇게 자를까?
응.
네, 만들어 볼게요. 됐다. 그린빈도 씻어가지고 같이 구워, 구울 거예요.
올리브 오일을 둘러주세요. 팬에.
맛있어?
음.
나 바꿔 먹자.
그럴까?
응. 너무 많이 먹어. 우리 남의 고기 더 탐, 탐난다고. 어우, 진짜.
싸운다, 싸워. 그 민들레 풀 먹으면 이런 맛 날 거야.
아무튼 길가에 나 있는 어떤 풀을 먹어. <laughs>
음. 음. 그 되게 잘게 썰어가지고 볶음밥에 넣나 보다.
응. 음. 근데 고기 맛있다.
음.
고기 맛있다.
음.
운동하고 먹는 고기라서 엄청 다네.
음.
그치?
진짜 고기가 분해다, 분해. 음.
그리고 운동까지 하고 먹어서?
음. 달아.
달아?
음.
달기까지 하다니. 음. 그린빈을 육천 원이나 주고 샀는데 생각보다.
몸에 좋으라고 먹는 것 같아.
음.
음.
근데 그린빈 되게 담백하다.
음. 약간 계속 씹다 보면은 단맛도 올라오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얼마 전에 자라, 자라 스페인이 세일이어서 자라 스페인에서 직구한 게 지니집을 통해서 왔어요. 그래서 같이 뜯어봐요. 저는 그 배송을 시킬 때 포장지를 다 떼서 달라고 해가지고 기본 비닐 포장은 없고 이렇게 왔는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이게 친구, 룸메 거랑 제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일단은 먼저 나눌게요. 한국 자라는 유월 이십일일부터 세일이었고 스페인 자라 같은 경우에는 칠월 일일부터 세일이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 한국 자라에서 먼저 매장 가서 입어보고 사던가 아니면은 마음에 드는 거를 여기 번호가 있어요. 어떤 상품에 대한 어떤 알이에프 번호라는 게 있는데 이걸 적으면 바로 뜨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언어가 많이 안 통해도 직구하기가 정말 간단해요. 그래서 이거 영상을 찍고 다음에 겨울 하울 할 때는 어떻게 하는지도 알려드릴게요. 이제 제게 남았어요. 이거는 치-, 룸메이트 거고 제 것도, 제 것도 세 벌, 네 벌 샀거든요. 하나가 이제 이거 체크 남방인데 여기 앞에 여기, 여기에다 리본을 달 수 있는 그런 옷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고 와봤는데요. 이게 뒤에가 약간 이런 식으로 가오리 핏이어가지고 바지랑 입어도 예쁠 것 같고 그냥 이걸 다 넣어가지고 치마랑 같이 입어도 예쁠 것 같아서 샀어요. 이게 이렇게 여기 목에 이렇게 포인트로 리본 할 수 있어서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묶어도 예쁠 것 같아요. 이거는 가-, 봄, 가을에 입으려고 샀거든요. 근데 살이 쪘나 봐요. 또 마음에 듭니다. 만 삼천 원에, 만 삼천 원에 어떻게 이런 원피스를 삽니까? 정말 마음에는 듭니다. 세 번째는 체크 스커트인데 약간 이런 느낌. 뭐라 해야 되나? 약간 A라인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잘 보이나요? 한번 이거 입어볼게요. 되게 식탁보 같은 느낌이에요. 저는 약간 이렇게 좀 길고 이런 치마가 좀 더 좋더라고요. 활동할 때도 편하고. 긴 항공 점퍼도 하나 샀는데 한번 입어볼게요. 지금 입기에는 맞, 계절이 맞지 않지만 조만간 추울 거잖아요? 그거 입고 샀어요. 약간 이런 식으로 입어도 예쁠 것 같아서 구매해봤습니다. 그냥 편하게 입으려고 구매했어요. 오늘 하울은 여기서 끝입니다. 이거 나 이런 빵도 사고 싶었어.
이건 오천 원.
와, 근데 빵 진짜 많이 줘, 이것 봐.
그니까.
근데 이게 올려 하나 만들어 먹고 싶은 빵이 약간 이렇게 생겼더라고.
맞아, 맞아.
그치? 뭔, 너도 봤구나.
어.
이거 하나 사자.
나도 정독했지.
뺑시르방?
뺑슈르방.
코즈니에 왔어요.
왔어요.
오늘 세일하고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엣지 스타일이다.
뭐 사나?
<laughs> 너무하신.
봤지?
그러니까. 어, 야, 이거 너무 귀엽다. 진짜 내가 몇 살만 어렸어도. 몇 살이나 어려야 될까?
이거 메고 다녔을 텐데.
<laughs> 니도 애기들 이렇게 비싼 가방을 멜 수 있어?
그냥
이만 사천 원인데?
요즘
세상에. 야, 이건 진짜 이거는, 이건, 이건 아직 내 나이에 괜찮지 않을까?
내가 갈게.
<laughs> 이거는 그거야. 테이블복. 간지러울 것 같아.
그걸로 장난만 안 치면 안 간지럽.
반팔. 어?
어? 주머니?
주머니. 아, 귀엽다.
그니까.
야들야들하니.
어. 귀엽네.
음, 귀엽네. 이런 거는 어때? 색 조화가 별로다.
응.
이거 하나 해. 야들야들하니 좋네.
나 근데 반팔이 너무 많아.
맞아. 모자 빨간 색깔 어때?
이것 봐. 이거 그런, 그런 거. 뭐라 해야 되나? 아, 생각이 안 나. 아.
양군인가 안군인가.
어, 맞아. 그 옷 없겠지?
없을걸? 그때 없던 사이즈가 지금 있을 거라고는.
에?
라지.
그때도 라지는 있어.
응, 다 라지야.
다 라지야?